예, 우리 서영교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서울 중랑구갑의 서영교 의원입니다. 제가 이 법안을 대표 발의하기도 해서 제가 대표 발의한 내용도 들어가기도 했는데요. 제가 다를 알지 못해 한 번 더 질의하겠습니다. 지금은 이번 윤석열 비상계엄 때 국회에 바로 통과하도록 되어 있었는데 통과했었나요? 통보했었나요? 저희가 TV 통해 알았어요. 그렇죠?
네, 그런 절차적 하자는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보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통보하지 않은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낸 안에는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전시에 준하거나 그리고 아주 위급한 상황에만 한해야 합니다. 그럴 때 모든 국민이 하나가 되어서 이걸 이겨내고 대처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렇다면 과거에는 국회에 통보를 했지만 이 국회가 이번 과정을 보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우선 통보하지 않은 문제점은 그 법적 책임을 지게 될 겁니다. 그런데 제가 낸 안에는 국회 승인을 받아라 이렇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과한 국가 권력에 제재를 가할 수 있는 것은 국회이다. 그래서 국회 통보만이 아니라 국회 그래서 해제권도 있지만 승인을 받아야 한다 이렇게 내었는데 그와 관련해서는 논의된 것에 대해서는 어떠했나요?
네, 존경하는 서영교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을 포함해서 훨씬 더 많은 부분들이 테이블 위에서 논의가 되었는데 이 개헌의 소요가 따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개헌 없이 현행 법률로 담을 수 있는 부분들은 충분한 논의를 거쳐서 이 개정안에 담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제가 말씀드릴 처럼 국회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건 개헌에 해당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럼 제가 다시 한번 볼 텐데요. 이번에 문제는 통보해야 되는데 통보하지 않았고, 그리고 그냥 국회의원들을 다 막아서 못 들어오게 해서 해제가 안 되었다라면 무슨 일이 지금 일어났을지 모르는 상황이고, 그 상황 속에서 저희가 국방부 국정감사를 하는 동안 평양에 드론기가 떴고, 저희들이 제일 걱정했던 것은 전쟁의 위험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국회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넣었고요. 그리고 불체포 특권이 보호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을 넣었고, 그리고 경찰이나 군인이 국회에 진입하지 못하도록 넣었는데 그 내용은 어떻게 됩니까? 그 내용이 이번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의원님 말씀하신 그 부분은 여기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군인이나 경찰이 비상계엄이 나왔다
그렇습니다. 뭐 통제는 물론이고 심지어 미수범까지도 처벌할 수 있는 조항을 마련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